구백팔 번이요. 두 등차 수열에 대해서 두 수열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의 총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clears throat> 음, 그래서 A에는 일, 삼, 오, 칠에서 구십구까지. 그 다음에 B에는 삼, 육, 구, 십이에서 구십구까지 이렇게 됩니다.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의 총합. 그러면 얘는 뭐지? 얘는 지금 삼의 배수이네요. 얘는 홀수인 거지. 홀수다. A에는 홀수, B에는 삼의 배수. 이렇게 판단을 했어. 그러면 삼의 배수 중에는 홀수와 짝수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 않겠어요? 삼, 구, 그 다음에 뭐야? 십오. 이렇게. 그럼 얘는 일, 삼, 오, 칠, 구 여기에 다 들어가는 거잖아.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삼의 배수이면서도 어, 홀수니까 써보면 삼, 구, 십오, 이십일, 이십칠 뭐 이런 수가 되겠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육, 플러스 육이지? 그래서 얘는 첫 항은 삼이고 음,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공차가 육이다. 이런 수열이 되는 거다 라고 할 수 있다. 얘를 뭐 씨엔이라고 정해놓지. 근데 얘는 구십구까지니까 얘가 구십구가 될 때는 얘가 구십구는 몇 번째 항일까를 먼저 세야겠어요. 그래서 육 엔 마이너스 육인데 삼이니까 삼은 구십구. 이렇게 해서 육 엔은 백이, n은 일, 육, 칠에 사십이, 십칠 항이구나. 십칠 항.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합을 구할 때는 첫 항 뭐다? 삼, 끝항 구십구, 그리고 곱하기 항수 십칠, 이로 나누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백이니까 오십일 곱하기 십칠 하면 되겠네. 오십일 곱하기 십칠 계산을 어디다 할까요? 오십일 곱하기 십칠, 칠, 오, 삼십오, 칠, 오십일, 팔, 육, 칠. 네, 팔, 육, 칠 이렇게 나왔다. 네. 네, 생각을 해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는 홀수구나. 아니, 그러니까 삼의 배수는 홀수구나. 이걸 찾아주시면 되겠다.